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구약성경 구백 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낭독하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선하고 아름다운 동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은 이제 가을에 수확할 때에 기계를 사용하는데 콤바인이라는 기계를 사용합니다. 수확과 탈곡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참 편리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전에는 수확 따로 탈곡 따로 했잖아요. 벼베기를 해서 어, 논에다가 가을 햇볕에 몇 날 며칠씩 말린 다음에 저기 탈곡기를 사용해서 어, 이삭을 탈곡하고 그렇게 하죠. 저 탈곡하는 모습을 보면요, 두 사람이 페달을 밟습니다. 그러면 저 원통에 탈곡기가 돌아가고 젖단을 이렇게 갖다 대면 이삭이 떨어져서 앞에 있는 멍석에 모이게 하는 거죠. 두 사람이 장단이 잘 맞고 호흡이 잘 맞으면 얼마나 쉽게 그 일이 진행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요령을 피우고 게으름을 피우면 한 사람만 죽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 탈곡을 잘 하려면 서로 호흡이 잘 맞아야 돼요. 손발이 맞아야 돼요. 어, 다듬이 돌 위에 다듬이질 하는 걸 보셨죠? 아마 어르신들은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세탁을 해서 빨래를 그 다듬이 돌 위에 놓고 다듬이 방망이로 이제 두드리죠. 혼자 두드릴 때 잘 모르지만 두드리, 둘이서 이렇게 두드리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신기하고 장단이 잘 맞는지 모릅니다. 서로 부딪히지 않고 잘 두드려요. 그 소리가 얼마나 아름답게 들리는지 모릅니다. 또 합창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어, 서로 화음이 잘 맞아야 아름다운 소리가 납니다. 일꾼도 손발이 잘 맞아야 아름답듯이, 또 다듬이 질도 손발이 맞아야 되듯이, 노래도 화음이 맞아야 아름다운 것처럼 공동체도 마음이 맞으면 아름다운 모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양문교회 공동체는 화음도 맞고 소리도 맞고 손발도 맞고 마음도 맞는 줄 믿습니다. 예, 오늘 성경에 보면 일 절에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라고 말씀하십니다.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의 기준은 동거에 있지 않고 연합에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연합하는 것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을 모두어야 연합이 가능한 것이죠. 동거란 말은 아시다시피 한 집이나 한 방에 같이 기거하는 것을 동거다 그렇게 봅니다. 저는 이 동거에는 두 가지 종류의 동거가 있다고 보는데, 하나는 불편한 동거, 저가의, 예, 저가의 <laughs> 동거가 있죠. 또 하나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선하고 아름다운 동거가 있습니다. 불편한 동거는 어떤 것이겠습니까? 공동의 그 목표도 없이, 공동의 목적도 없이 그저 한 공간에 머물고 있다면 그것은 불편한 동거예요. 불편한 동거의 특징이 뭐냐? 그것은 동상이몽입니다. 같은 잠자리에 들고 같은 집안에 있지만은 서로 목표가 달라요. 꿈이 달라요. 생각이 달라요. 마음이 달라요. 그러니까 서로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불편이 가중되어지고 나중에는 어떤 사이가 됩니까? 원수처럼 여겨지는 그런 관계가 되어지는 것이죠. 사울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어, 배반하니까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리고 악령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악령이 들게 되어지니까 사울이 정신적으로 온전하지 못하고 또 괴로움도 많이 당하고 많이 힘들어했어요. 신하들이 말합니다. 왕이시여, 당신에게 붙은 악령을 물리치려면 수금 잘 타는 사람을 우리가 구해와서 왕 앞에 수금을 타게 하면 악령이 물러갈 것입니다. 그랬더니 사울이 좋게 여기고 사람을 구해오라고 이야기했죠. 그랬더니 찾아보니까 이새 아들 다윗이 수금도 잘 타고 용기도 있고 용맹도 하고 그 다음에 언변도 좋고 준수한 데다가 하나님이 함께한 사람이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 어, 다윗을 데려다가 사울 앞에 데려놓으니까 사울이 그를 보니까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를 총애한 거죠. 그리고 그에게 무기를 담당하는, 자기의 무기를 담당하는 종으로 삼았습니다. 둘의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 동거의 모습입니까? 공동의 목적이 있었습니다. 악령을 쫓아내고 하나님 나라를 이스라엘 속에 심는 것이 두 사람의 공동의 목적이었을 때는 서로 문제가 없어요. 아름다운 동거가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다윗과 사울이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을 벌이면 다윗이 공을 많이 세웠어요. 이 소문이 온 동네에 다 퍼지고 온 이스라엘에 퍼져서 다윗과 사울이 개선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서 노래를 부릅니다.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라. 사울이 죽인 사람은 천명밖에 안 되지만 다윗이 죽인 사람은 만 명이나 된다. 그러면서 다윗을 더 칭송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울이 그것을 보고 분노했다 그랬어요. 분노가 들끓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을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은 이 나라 밖에 없지 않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다윗이 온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고 있으니까 이제 그가 왕이 될 거다. 내 위에 그가 설 거다. 이런 의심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저놈이 언젠가는 내 왕권을 빼앗아 갈 거다. 이런 의심을 하고 예의주시했다. 주목해서 봤다 그랬어요. 주목하다는 말은 예의주시하다는 말인데 이거는요, 감시하는 거예요. 감시하면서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의 목적이 뭡니까? 사울의 목적은 오로지 왕권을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의 목적은 사울에게 들었던 악령을 물리치고 그리고 이스라엘 나라를 하나님 앞에서 든든히 세우는 것이 다윗의 목적이었어요. 다윗의 목적과 사울의 목적이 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불편한 동거가 시작되어진 것입니다. 목적이 다르면요, 질투가 일어나고, 질투가 일어나면 의심을 하게 되어지고, 의심하게 되어지면 미워하게 되어지고, 미워하게 되어지면 적의를 품습니다. 그래서 이 적의를 품으면 상대방을 죽여야 하는 마음이 바로 적의거든요. 스피노자는 이런 말을 했어요. 질투란 타인의 행복을 슬퍼하고 타인의 불행을 기뻐한다 그랬어요. 야, 사람의 마음이 그렇잖아요. 예? 우리 장로님들, 타교의 장로님들 와 계시지만 우리 장로님들은 우리 교회를 보고 아까 저인데 얼마나 좋아하시든지 장로님들 더 좋아하시는 거예요. 이게 성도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마음이에요. 그리스도의 마음은 상대방이 잘 되면 기뻐하고 상대방이 불행하면 슬퍼하고, 이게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이지만 반대로 세상 사람들의 마음은 저 사람이 안 돼야 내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잘 되면 좋을 수가 없어요. 슬퍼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 사울은요, 다윗이 잘 되어지니까 불행한 거예요. 다윗이 잘 되니까 내가 괴로운 거예요. 자기가 즐겁고 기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윗이 안 되어야 되는 거예요. 다윗이 불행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부터 다윗을 어찌 죽일까 이 생각만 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을 어떻게 불행에 빠뜨릴까 이 생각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 강신주의 감정수업이란 책에 보면요, 이런 말이 있어요. 어떤 사람과 함께 있을 때에 슬픔과 우울함을 느낀다면 그 사람을 미워하게 된다 그랬어요. 한 집에서 사는데, 동거하는데 그 볼 때마다 짜증이 나고 짜증나고 화나고, 그게 왜 그랬습니까? 그러면 그 마음속에 뭐가 생깁니까? 미움이 오르는 거예요. 상대방을 볼 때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상대방을 볼 때 슬퍼지고 우울해지면 이거 나중에 미움으로 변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미움이 싹 트니까 어떻게 됩니까? 결국 저 사람을 어떻게 하든지 못 살게 해야 되는 거예요. 강신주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단순히 미워하는 정도를 넘어서 어떤 사람을 파괴하려는 음모를 꾸미고 그것을 실행하려고 할 때 우리는 적이라는 무서운 감정을 느낀다 그랬어요. 미움이 넘어서서 저 사람을 파괴하려는 그런 마음을 가질 때 내 마음속에 적의가 생긴데, 이 적의는 뭐냐면 원수처럼 여기는 거예요. 저 사람을 죽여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살의를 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악, 사울이 악령에 들렸을 때 다윗이 그 앞에서 수금을 탑니다. 그때에 이 사울이 다윗에 대해서 적의를 느끼죠. 그래서 자기 옆에 창을 들어서 던져버립니다. 다행히 다윗이 잘 피해서 도망을 갔습니다. 이때부터 정처 없는 방랑의 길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다윗이 도망가 버렸으면, 도망자가 되었으면 거기서 멈추어야 하는데 아니에요. 적의를 느꼈기 때문에 그거는 끝까지 따라가서 죽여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어디에 있다라는 소리만 들으면 군사를 일으켜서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녔던 기록이 그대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목적이 다른 결과입니다. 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생각이 다르고 마음이 다르고 가치가 달라지면 그것은요, 일이 나중에는, 처음에는 좋게 만났지만 나중에는 원수처럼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다는 것이죠. 우리 양문교회 성도들은 처음에도 좋게 만나고 끝까지 좋게 만남이 될 줄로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동거, 선하고 아름다운 동거는 뭐냐? 제가 글을 하나 읽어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십시오. 속에 무슨 생각을 할까 짐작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 말을 잘 하지 않아도 선한 눈웃음이 정이 가는 사람, 문득 생각나 차 한잔 하자고 전화하면 밥 먹을 시간까지 스스럼 없이 내어주는 사람, 장미처럼 화려하진 않아도 풀꽃처럼 들꽃처럼 성품이 온유한 사람, 머리를 써서 상대를 차갑고 냉철하게 하는 사람보다 가슴을 써서 만나고 나면 가슴이 따뜻해지는 사람. 따라 한번 해봅시다. 나보고 하는 소리네. 나보고 하는 소리네. 여러분들 마음이 이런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만남이란, 좋은 만남이란 글에서 나온 것을 제가 인용을 했는데요. 여기서 이게 제가 초반부만 했는데 한 열여섯 가지의 이런 마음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과 만나면, 이런 마음으로 상대를 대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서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양문교회 공동체는 서로 이런 마음으로 만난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앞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공동체의 마음, 이런 서로의 마음을 볼 때에 얼마나 기쁘고 행복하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공동체를 누가 만듭니까? 목사가 만듭니다. 아니, 아멘을 하세요. 그러면 저는 빠지란 말입니까? 목사가 만듭니다. 우리 장로님들이 만드십니다. 우리 권사님들이 만드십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만드십니다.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나는 안 해도 돼가 아니고 다 그 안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오늘 신임 임직자들이 그 일에 앞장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장로님, 우리 노장로님, 우리 노권사님들, 우리 노집사님들이 이 양문교회를 위해서 눈물과 기도와 헌신으로 세워놓은 이 아름다운 공동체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까지 우리 공동체가 이렇게 아름답게 잘 해왔는데 여러분들이 임직을 받고 난 그때부터 미걱대는 소리가 나고 불협화음이 나고 마음이 안 맞으면 누구 책임이겠어요? 목사 책임입니까? 이제까지 잘했는데 여러분들이 임직되시고 난부터 문제가 생기면 누구 책임이겠어요? 여러 신임 임직자들의 책임이에요. 지금까지 잘해온 줄로 믿습니다. 이제 앞으로의 책임은 신임 임직자들이 잘 하셔야 됩니다. 마음을 잘 맞추시고 호흡을 잘 맞추시고 더 헌신하시고 더 기도하시고 더 낮아지셔야만이 이 공동체가 지금까지 아름답게 유지한 것처럼 앞으로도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훗날에 여러분들의 후배들이 생겼을 때 또 이 좋은 전통을 그대로 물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 때는 그러면서 한마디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이 훗날에 나 때는 할 말이 없으면 그 얼마나 그 삶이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좀 젊은 세대들이 라떼라고 그렇게 꼰대라고 그렇게 그런 소리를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사셔야 훗날에 할 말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후배들에게 좋은 전통을 물려주시고 좋은 신앙을 물려주시는 그런 믿음의 일꾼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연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연합이란 말을 한자 그대로 풀이하면 잇따를 연자에 화합할 합자입니다. 그래서 잇따라 덧대어서 연합한다는 거예요. 덧대어서 화합한다는 거예요. 둘이 한 몸을 이루는 것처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연합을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경기가 있다면 저는 체육대회 때 이인 삼각이란 경기 보셨죠? 두 사람이 또는 그 이상의 사람들이 서로의 발을 묶고 뛰어갑니다. 근데 가장 부조한 팀이 어떤 팀이겠습니까? 키가 큰 사람하고 키가 적은 사람하고 묶어 놓으면 이건 문제가 옵니다. 두 발도 못 가고 넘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키 큰 사람의 보폭은 크고 키 작은 사람의 보폭은 작습니다. 보통 성인의 보폭이 칠십 센티미터 정도가 된대 그래요. 그럼 키 큰 사람은 칠십오 센티미터 하겠죠? 키 적은 사람은 육십오 센티미터 하겠죠? 그러면 십 센티미터 차이 납니다. 두 사람이 묶고 탁 걸어갈 때에 한 사람은 오 센티미터 더 나가고 한 사람은 오 센티미터 더 나가면 그거는 반드시 넘어지게 돼 있습니다. 이 보폭은 또 어떤 관계에 있습니까? 속도의 관계가 있잖아요. 또 어떤 사람들은 힘이 좋은 사람이 있고 힘이 약한 사람이 있습니다. 힘이 좋은 사람은요, 힘차게 내딛지만 힘이 약한 사람은 힘차게 내딛지 못해요. 그러면 균형이 안 맞아서 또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인 삼각 할 때는 키든 크든 작든 간에 서로 잘 맞춰야 돼요. 보폭이 큰 사람은 보폭을 줄이고 보폭이 적은 사람은 보폭을 조금 늘리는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힘이 센 사람은 힘을 줄이는 노력을 해야 되고 힘이 약한 사람은 힘을 조금 더 내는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목적지까지 이 사람들이 충분하게 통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조금 더 양보하고 조금 더 이해하고 조금 더 포용하고 조금 더 힘을 내고 조금 더 아껴주고 사랑하고 이 모든 것들이 함께 할 때에 이 경기가 완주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이 말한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는 말씀의 의미인 것입니다. 자기 혼자서는 잘하지만 공동체 안에 들어왔다 그러면 문제가 생기고, 자기 혼자는 멋지게 하는데 공동체 안에 들어왔다면 불협화음이 일어나고, 이거는 잘하는 게 결코 아닌 거예요. 다른 사람과 서로 잘 저렇게 맞춰 나갈 때에 그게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지고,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 이것을 위해서요, 내가 짐을 져야 돼요. 내가 자유할 수 있는 짐, 내가 말을 할 수 있는 그 자유, 내가 어떤 일을 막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제한하는 거예요.
그게 짐이에요. 하고 싶은데 못하게 하면 얼마나 괴롭습니까? 가고 싶은데 못 가게 하면 얼마나 괴롭습니까? 말하고 싶은데 못하게 하면 얼마나 괴롭습니까? 그게 나에게 짐이에요. 내가 그 짐을 질 때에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모습을 성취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번은요, 아내와 함께 식사하러 갔어요. 식당에 갔는데 이 코로나 시대에 식당에 가는 게 불안해서 저희들이 사람들이 잘 오지 않는 저 구석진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그 주변 테이블이 사람이 없었어요. 식사를 시키고 둘이서 맛있게 먹고 있는데 아유, 오십 대 초반에 부인 네 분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딴 자리 많은데 해필 우리 옆자리에서 앉는 거예요. 그러더니만 큰 소리로 웃고 떠들고 사생활 이야기 하는데 막 기가 아플 정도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집사람과 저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요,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고 홀딱 먹고는 막 마스크 쓰고 막 총같이 나와버렸어요. 여러분들 식당에 갈 자유가 있어요. 음식을 먹을 자유도 있고 대화할 자유도 있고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평상시에도 식당에 가서 식사할 때, 모임을 가질 때 막 큰 소리로 떠들고 그러면 그게 실례잖아요. 예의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엄중한 시간에 마스크 벗고 그렇게 큰 소리 치고 떠들면 그거는 정말 예의가 아닌 것이죠. 내가 그럴 자유가 있지만은 내가 줄일 수 있는 자유, 제한할 수 있고 줄일 수 있고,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 나의 짐을 지는 거거든요. 우리 성도들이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남을 위해서 내가 나의 자유를 조금 제한하는 거예요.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하고 싶은 말도 조금 줄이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에 그 공동체, 그 동거가 선하고 아름다운 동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임직을 하시는 분들이나 먼저 임직을 받으신 분들이나 또 양문교회 공동체에서 신앙하시는 누구나 할 것 없이 서로 짐을 조금씩만 집시다. 짐을 조금씩만 지면 정말 주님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다운 동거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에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이 장면은 임직식 할 때의 모습 같습니다. 예복을 입히고 머리에 기름을 붓습니다. 그러면 그 기름이 머리로부터 이 수염으로 흘러서 옷에 쫙 흘러내려요. 그 흘러내리는 기름이 햇빛에 비치니까 반짝반짝반짝 빛이 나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헐몬의 산에 이슬이 탁 내리면 그것이 아침 해가 딱 뜰 때에 그 영롱한 그 빛나는 것, 그런 모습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하고 아름다운 동거를 하는, 연합에서 선하고 아름다운 동거를 하는 그 모습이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는 그 찬란한 모습, 그 모습으로 바뀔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스가랴 이 장 삼 절에 보면, 삼 장 이 절에 보면 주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존재였습니까? 노예였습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였습니까? 죄의 노예였습니다. 마귀에 사로잡힌 그런 죄의 노예였습니다. 그 모습이 바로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 같다 그랬어요. 여러분, 불에서 꺼낸 나무가 어떤 냄새가 납니까? 탄내가 나잖아요. 화근내가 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밥할 때 밥솥에 밑에 조금만 눌어 뿌리면 그거 밥 전체를 버려야 되잖아요. 먹겠습니까? 그거 냄새 나서? 못 먹잖아요. 그처럼 불에 들어갔다 나온 우리 인생이 냄새나고 쓸모없고 더러운 보잘것없는 그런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탄이 우리를 참소합니다. 그렇게 쓸모없는 것이라고 참소하지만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책망하십니다. 사탄아, 내가 너를 책망하노라. 내가 너를 책망하노라. 이가 그슬린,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 같지만은 내가 이를 바꿔주겠다. 그러면서 천사들을 시켜서 그 옷을 벗기시고 예복을 입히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바꿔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새로운 옷을 입히시고 천사들과 함께 있도록 만들어주셨어요. 이 말은 하나님과 동거하도록 만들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결한 관을 우리 머리에 씌우셨다 그랬어요. 이제 바야흐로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쓸모없는, 정말 불에 들어갔다 나온 별 볼일 없는 그런 인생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아름다운 인생으로 바꿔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연합하여 선하고 아름다운 동거를 하는 공동체에 주시는 하나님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그슬린 나무 같은 쓸모없는 존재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보혈을 흘리셔서 그 보혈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건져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존재인 우리에게 또 다른 직분을 주셔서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따라서 이 공동체를 선하고 아름다운 동거가 되는 공동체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이 이 속에 가득 차도록 만드는 것이 우리의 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선배 임직자들, 그리고 오늘 임직하시는 분들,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